영혼을 성장시키는 책 소개방 영성 책방입니다. 오늘부터는 제가 지난 6월 달에 두란노에서 출간한 퓨처처치, 꿈꾸는 미래가 현재를 결정한다. 이 책을 약 15분 정도의 시간으로 챕터별 낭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프롤로그입니다. 왜 퓨처 처치인가? 왜 퓨처 처치인가? Future Church란 내가 개척하고 목회하는 미래 교회의 모습이다. 현재가 어떻든 간에 그것과 상관없이 내가 정말 원하는 교회, 주님이 꿈꾸신 교회의 그림인 것이다. 다시 말해 개척자나 목회자 또는 평신도 사역자가 마음속에 꿈꾸는 바로 그 교회다. 그 교회의 모습은 막연하지 않고 매우 구체적이고 명확하다. 스티븐 코비가 정신적 창조가 있어야 물질적인 창조가 있다. 정신적인 창조가 있어야 물질적인 창조가 있다라고 한 것처럼 내가 바라는 교회가 물리적으로 나타나기 전에 먼저 머릿속에서 구체적으로 창조되어야 한다. 내가 퓨처 처치라는 단어를 이 책의 제목으로 삼은 계기가 있다. 2024년 11월 우연히 Future Self, Future Self라는 책을 알게 되었다. 어느 직장인이 이 책을 50번 읽고 인생이 달라졌다고 하기에 호기심에 책을 구입해 단숨에 읽었다. 다 아는 이야기이면서도 도전이 되었다. 가장 큰 도전은 과거가 현재를 결정하는 것이 아니고 현재가 과거를 결정한다. 현재가 미래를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미래가 현재를 결정한다. 라는 문장이었다. 또한 무엇을 얻거나 행하기 전에 먼저 존재 자체가 되어야 한다. 영어로 being, doing, 그 다음에 having 이라는 이 과정의 저자의 주장이 인상적이었다. 보통 우리는 현재가 미래를 결정한다고 생각한다. 또 지금 내가 무엇을 가지고 있어야 행할 수 있고 또 행해야 무엇인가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한다. 그런데 저자의 주장은 정반대의 논리다. 나는 이 책에 매료되어 10번 이상 읽었다. 영어 원서로도 3번 이상 읽었다. 원서와 번역서를 한 문장씩 해석해 가면서 녹음도 했다. 내가 운동을 하거나 이동 중일 때 이 녹음해 둔 것을 들으며 의식화하기 위함이었다. 그리고 이 책의 내용을 기반으로 Future Church, Future Church를 생각했고 이 땅의 수많은 목회자들과 사역자들에게 성경적 신약교회를 퓨처 셀프로 꿈꾸게 하고 싶었다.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 사람들도 꿈을 꾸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 치열하게 살며 실제로 상상을 초월하는 성취를 이룬다. 하물며 하나님의 자녀요 종이라는 우리가 낙심하고 무기력하게 살아야 하나 하는 자괴감이 새로운 희망으로 변하여 마음이 뜨거워진 것이다. 하나님을 믿지 않고 의지하지 않는 사람이라도 이미 태생적으로 하나님이 주신 재능과 가능성을 개발하여 자신의 삶을 놀랍게 발전시킨다. 그것이 인간의 본성이요 특성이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는 우리야말로 더욱더 위대한 꿈을 꾸는 자, 위대한 꿈을 꾸는 자, 즉 Great Dreamer가 되어야 하지 않을까. 특히 교회를 개척하고 목회하는 목회자나 평신도 사역자들이 다른 것도 아닌 하나님의 교회를 건강하게 성장 부흥시키는 일은 하나님도 원하시고 우리도 원하는 것이 아닌가. 나는 1965년 서대문에 있는 여의도 순복음교회, 당시는 순복음중앙교회였는데요. 거기에 처음 출석했다. 그 이후 2005년 성시교회를 개척할 때까지 만 40년간 그 교회에서 자라고 사역했다. 1978년 말부터 교회 사역을 시작했고 1983년에 기독교에 대한 하나님의 성회에서 목사 안수를 받았다. 1984년부터 미국 풀러신학교에 유학하여 1990년 선교학에서 교회 성장학과 리더십 전공으로 박사학위 PhD를 받았다. 귀국해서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부목사, 한세대학교에서 교수를 역임하면서 1993년에 국민일보 부설 교회성장연구소 소장으로 사역했다. 수많은 교회를 넘나들면서 각종 교회성장 세미나와 컨설팅을 주도했고 책도 여러 권 집필했다. 학위를 이수하고 책도 쓰고 이론적으로 교회 성장을 공부하고 가르쳤지만 세계 최대 교회의 부목사와 또 교수 생활을 했기에 교회 개척을 하고 싶었다. 그래야 진정한 교회 성장 전문가가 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했다. 그런 생각에 하나님은 2005년 성시교회를 개척하게 하셨고 20년째 사역하면서 개척이 무엇인지 목회가 어떤 것인지를 경험하게 되었다. 개척과 목회의 경험을 통해 목회자의 희로애락을 경험했으니 내 남은 생애는 한국교회의 신약교회 운동을 전개하여 목회자들과 평신도 사역자들을 섬기기로 결단했다. 목회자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목회 기술과 방법론보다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교회의 미래 모습, 교회의 미래 모습을 가지는 것이라 믿는다. 나는 이 책에서 47년 목회 여정을 통해 내가 배운 것들, 그 중에서도 정말 중요하기에 꼭 해야 할 것과 또 하지 말아야 할 것 등을 진심을 담아 이야기하듯 전개했다. 독자 여러분이 내가 무수히 실패한 것을 피하도록 정말 건강하고 성경적인 목회를 가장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비결을 제시하려 했다.
퓨처 처치가 누군가에게 선한 도전과 깨달음을 주어 절망의 늪에서 자유함을 얻도록 도왔으면 한다. 단 한 사람이라도 그런 경험을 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이 예수님처럼 성령의 기쁨으로 목회하고 지금과는 비교할 수 없는 퓨처 처치를 세우게 된다면 나는 행복하고 또 보람될 것이다. 그 한 사람이 바로 이 책을 읽는 당신이 되기를 간절히 기대한다. 2025년 6월 명성훈. 파트 1 제1부 꿈이 현실이 되는 교회 퓨처 처치. 꿈이 현실이 되는 교회 퓨처 처치. 내가 말하는 퓨처 처치, 즉 직역하면 미래교회라고 할 수 있는 이 단어는 두 가지 의미다. 첫째, 개척자 혹은 목회자가 꿈꾸는 교회다. 앞으로 개척하거나 목회할 교회일 수도 있고 내가 지금 목회하고 있는 교회의 미래 모습일 수도 있다. 둘째, 주님이 원하시는 성경적인 교회다. 한마디로 신약교회 혹은 초대교회다. 이 두 가지, 즉 목회자가 꿈꾸는 교회와 주님이 원하시는 성경적인 교회는 같으면서도 다르다. 하나님은 모든 교회가 주님이 꿈꾸신 신약교회가 되기를 원하신다. 그러므로 우리는 반드시 성경적인 교회를 세워야 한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 각자를 사역자로 부르실 때 지역과 대상에 관계없이 똑같은 교회를 세우라고 하지 않으신다. 각 사역자의 부름은 같으면서도 다양하다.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는 지상명령을 수행하는 점에서는 같지만 그 사역자에게 주신 개별적인 은사와 사명은 같지 않다. 그래서 지구상에 있는 수백만 개의 교회는 각각 다르다. 목회자, 지역과 회중, 설립의 목적, 목회 방식에 따라서 각양각색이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방식이기도 하다. 하나님은 목회자의 각자 다른 소원과 부르심을 통해 동일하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다. 그런 의미에서 퓨처 처치는 하나님의 보편적인 교회이면서 인간의 특수한 교회다. 미래교회는 신약교회다. 가장 오래된, 즉 성경에 나오는 초대교회이면서 새 교회, 즉 내가 목회하는 현실교회다. 성경적인 신약교회에 대해서는 제2부 파트 2의 퓨처 처치의 원형 신약교회 이해하기에서 다루고자 한다. 파트 1에서는 사역자가 세우고 목회하는 교회의 5년 후 혹은 10년 후 미래 모습을 꿈꾸는 방식에 대해서 생각해 보기로 한다. 많은 사역자의 문제는 성경적인 교회의 본질을 제대로 알지 못한다는 것도 있지만 그것보다는 자신이 개척할 교회 혹은 현재 목회하고 있는 교회의 진정한 모습을 명확히 그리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다.
무조건 부흥하는 교회, 자립을 넘어 큰 교회가 되는 것에만 관심을 가질 뿐 그 교회의 구체적인 모습이 무엇인지는 희미하다. 앞으로 5년 후, 10년 후 퓨처처치의 그림이 없든가 또 있더라도 두루뭉술 막연할 뿐이다. 한마디로 교회에 대한 꿈과 그 꿈을 이루는 목표와 계획이 치밀하지 못한 것이다. 물론 교회를 시작할 때 나름대로 청사진과 표어는 있다. 나도 20년 전 성시교회를 개척할 때 가정을 행복하게 도시를 거룩하게, 가정을 행복하게 도시를 거룩하게 라는 표어를 가지고 시작했다. 그 표어 아래 몇 가지 그럴듯한 교회 목표를 세웠다. 이상적인 교회가 되고자 하는 가장 멋진 문장들이었다. 내가 개척한 교회가 가정과 도시를 거룩하게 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되고자 교회 이름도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는 거룩한 성, 거룩한 성, 홀리 시티를 연상하여 성시, 성시라고 명명했다. 그러나 그 교회 설립 목적에 걸맞는 치밀한 목표와 실행계획이 결여되어 있었다. 마치 집을 짓기 위한 멋진 청사진은 있지만 설계도가 없는 것과 같았다. 교회 주보에 거창하고 멋들어지게 인쇄는 했지만 그 목적과 표어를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읽은 적이 거의 없었다. 성도들도 마찬가지였다. 하나님의 은혜로 매주 여러 명이 등록하고 개척한 지 몇 년 만에 출석 성도 1000명까지 돌파하기도 했지만 그저 교회 성장에 신나고 더 큰 교회를 열망할 뿐이었다. 그래서 무리를 해서 100억 원이 넘는 성전을 구입하고 이전했다. 그로 인한 고난과 내적인 어려움이 만만치 않았다. 설교만 잘하면 교회가 부흥할 줄 알았는데 사람들은 너무 많은 문제를 가지고 있었고 또 많이 오는 만큼 많이 교회를 떠났다. 우여곡절 끝에 어느 책을 읽고 도전을 받아 전통적인 교회를 가정교회, 가정교회라는 이름의 신약교회로 급격하게 전환하였다. 많은 희생을 치른 끝에 영혼을 구원하고 제자를 세우는 신약교회, 영혼을 구원하고 제자를 세우는 신약교회라는 자화상으로 탈바꿈하고 성도들의 진정한 변화를 보면서 위로를 얻었다. 그 과정을 통해 좀 더 일찍 신약교회를 깨달았다면, 좀 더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교회를 마음에 품었더라면 하는 후회와 반성을 하게 되었다. 그리고 정말 내가 원하는 것, 정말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재발견하게 되었다. 그래서 교회를 더 좋은 후임자에게 넘기고 나는 원래 하나님의 나에게 주신 은사와 사명으로 복귀하게 되었다.
이 책의 핵심은 결국 두 가지, 즉 신약교회와 현실교회, 신약교회와 현실교회를 future church로 만드는 것이다. 개인에게 적용한다면 future self, 즉 미래의 나가 되듯이 내가 섬기는 교회가 future church가 되는 것이다. 지금 미래의 교회가 되라. 지금 미래의 교회가 되라. Be your future church now. Be your future church now 라는 것이 이 책의 진짜 제목이어야 할 것 같다. 미래교회가 지금 먼저 되어야 그대로 행동할 수 있고 그대로 행동해야 그 원하는 것이 나의 것이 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내가 목회하는 교회가 어떤 교회가 되기를 원하는 것, 즉 wanting을 넘어서 그 교회가 먼저 된 것을 알아야, 즉 knowing 해야 한다. 왜 future church인가? 미래가 있어야 현재와 과거가 결정되기 때문이다. 현재가 미래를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미래가 현재를 결정하는 것이다. 이 세상 피조물 중에 미래를 예측하고 그 미래를 위해서 현재를 준비하며 꿈꾸는 존재는 인간뿐이다. 인간의 특성은 미래를 전망하고 예측하고 꿈꾼다는 것이다. 그 미래는 현재 나에게 엄청난 영향을 미친다. 지금 지극히 작은 숫자로 개척을 시작했더라도 개척자에게 정말 확실한 future church가 있다면 그 교회는 결코 무너지지 않는다. 반드시 성장하고 부흥하고 발전한다. 시작은 미약하더라도 나중은 창대해진다. 그것이 성경의 원리요 하나님의 뜻이다. 왜냐하면 미래를 꿈꾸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다. 이제 우리의 future church를 꿈꾸어 보자. 먼저 future church가 되는 7단계, future church가 되는 7단계를 살펴보자. 이것을 간단히 7단어로 요약하면 첫째 비전, 둘째 목표, 셋째 믿음, 넷째 기도, 다섯째 조직, 여섯째 계획, 일곱째 실행이다. 비전, 목표, 믿음, 기도, 조직, 계획, 실행이다. 이상 퓨처처치 제1편을 마칩니다.